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사입니다. 오늘은 대고구려를 세운 고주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고주몽은 고, 고구려 초대 왕입니다. 당시 고구려인들이 직접 남긴 광개대왕비에는 어, 추모라고 쓰여 있으나 따지고 보면, 보면 모두 같은 이름입니다. 생부인지 확실치 않지만 일단 동명성은 백제의 시조 온조왕의 아버지라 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이 때문에 일본에도 어, 몇몇 고구려 백제 계열의 성씨 조상으로 나타나며 여기서도 도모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동명이 기를 끼고 사천을 넘어 나라를 열었다. 주몽은 해를 품고 배수에 임해 수도를 열어 위험이 해뜨는 곳 나루에 미치고 세력이 동쪽 지역의 풍속을 제압하였다. 태양신이 몸에 내려와 어, 내려, 어, 부여에 머물러 나라를 세웠다고 한다. 천제가 녹을 내려 모든 한을 통솔하고 왕을 칭하게 되었다. 고구려 백제 발해 고려의 아들이신 추모성왕께서 북부에서 태어나셨다. 천하 어, 사방이 이 나라 이 고구려 가장 거룩함을 알지니 백제 시조는 온조왕이다. 그의 아버지는 어, 주몽이라고 하였다. 시조 동명성왕의 성은 고씨, 이름은 주몽. 신작 사 년 계해년 여름 사월에 주몽을 낳았다고 한다. 고구려 시조 주몽은 장가들어 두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은 비로와 온조라고 하였다. 고구려를 계승한 고대 및 중세 국가들이 시조로 오랫동안 추앙받았다. 조선은 국가의 시조로까지 보지는 않았으나 조선 시조 단군과 동격으로 제사를 지냈다고 한다. 그 이름에 걸맞게 신궁으로 불렸으며 물레 위에 파리를 쏘아 잡았다거나 성냥과 나라를 두고 재주를 겨룰 때 백보 바깥에 옷가락지를 꼈다는 등 관련 설화가 전해진다. 오늘날 한국에서도 양궁 선수들을 가리켜 주몽의 후예라고 표현하고 있다. 현대 한국에서도 매국의 대명사로 통한다. 드물지만 현재도 동명신 모시는 무속인들이 있다. 고구려 당시는 고구려 시조이니 당연히 숭배되었다. 삼국사기 고구려 요동성이 단군에게 공격받을 기록에서 요동성에는 그의 창과 갑옷을 모신 사당이 있었으며 무녀가 있었다는 언급이 남아있다. 그리고 무녀의 예언을 듣고 처녀를 제물로 바치자 무녀가 주몽이 기뻐하시니 요동성은 함락되지 않을 것이라고 하였다. 결국 어, 요동성은 함락되었다. 중국 역사 북사에서도 주몽 숭배 관련 기록이 남아있다. 신묘가 두 군데 있는데 하나는 부여신이라고 하여 나무를 조각해 부인상을 만들었고, 하나는 고동신이라 하여 그들이 시조이며 부여신의 아들이라고 하였다. 모두 관사를 설치해놓고 사람을 보내 소환하는데 대체로 하백의 딸과 주몽이라고 하였다. 동명상의 유물에 관한 기록이 남아, 남은 건 나라의 시조신인 만큼 요동성에 이런 사당이 있을 리는 없었, 없지만 아마 주요 도시마다 사당이 있었던 것이 아닐까 추측된다. 무녀가 있었다는 기록을 보아 제사의식에서 무속적인 요소가 강하다. 고려도경의 내용에 의하면 고려중기에도 고려와의 비슷한 방식의 숭배가 내려오고 있던 걸로 추정된다. 백제에선 동명왕의 아들 온조왕이 동명묘를 두고 제사를 지냈고 또 국가 시조로 태조 도모대왕으로 언급하는 등 숭배의식이 명확하였다. 위에서 보듯이 고주몽이 온조의 생부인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근초고왕 시절 때는 백제 왕가의 직접적인 혈통 선조가 고주몽임을 의심할 여지가 없는 상황이다. 백제가 고구려에서 나온 세력이란 과거를 부정하기가 불가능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비류계 전승처럼 고주몽은 백제 건국왕의 계보에 불과한 뿐이란 언급이야말로 가장 유리한 전승이 아닐 수 없었다. 그러나 비류계 전승을 제끼고 근초고왕 계열이 확립한 온조계 전승이 비하하고 있는 대상은 엉뚱하게도 주몽이 아닌 비유며 주몽이 백제 건국의 생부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아무리 백제의 부여 계승에 맞게 전승을 어떻게든 비틀고 싶어도 가문에 수백 년 동안 내려오고 있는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도무지 없애거나 왜곡할 수 없었던 것이다. 훗날 이덕왕이 부여창이 고구려 고씨 장수에게 성씨가 같다고 하는 이라도 사실 백제의 부여 직접 계승설을 부정하는 내용이 될 수밖에 없었다. 분명히 전해오고 있는 걸 보면 적어도 근초고왕 이후 백제 왕가는 고주몽이 선조일 개연성이 높다고 하겠다. 고구려 시조에 대한 숭배는 고려, 조선 때에도 이어졌다. 고려사와 세종실록지에 따르면 고려사에 대한 중화 현 형산에 동명왕묘가 있었다. 평양 인니방에 동명성 제사가 있었다고 한다. 동명왕묘는 왕릉이 있던 곳이고 동명성제 사는 신사였다. 고려시대 당시 평양 지역의 동명사랑은 매우 컸는데 평양 각지의 동명왕과 관련된 전설이 남아있다. 동명왕의 별궁인 궁제, 구제궁 그가 건너다닌 통항교, 기린말을 길들인 기린골, 승천할 때 밟았다는 조천사까지 중화현 용산의 함안석으로 만든 동명상이 있다. 지혜 옮기는 동명왕이 승천에 돌아오지 않았다. 성자 유리가 부왕이 옥 채찍을 용산에 묻었다. 바로 지금의 동명왕이라고 한다. 고려 시절 같은 동명사랑 덕분에 왕은 신적 존재인 동명성제로 숭배되었다. 삼국유사에는 그 흔적이 남아있다고 한다. 또 세종실록지에 따르면 평안도 안주목 은산현 관음봉에 천성사가 있다. 민간에서는 동명성제가 평양 조청에서 은산한 은산현 관음봉으로 강림할 때 궁전을 쓰던 것이 천성사였다고 전해지고 있다. 고려 등에 따르면 고려 개경 나성 안에 동신사가 있었다. 동신 성모를 모신 신사였다고 한다. 저자 서경은 이 동신성모는 고려 시절 나온 부여의 아내이자 하백의 딸이라고 기록하고 있다. 고려에선 동명왕 숭배의 연장선으로 이화부인도 모셨음을 알 수 있다. 조선에서도 동명왕이 기자 단군과 함께 평양의 삼성으로 숭배되었다. 세종대왕은 평양부 의리방에 동명왕과 단군을 같이 제사 지내 전각을 만들었고, 세조는 동명왕의 위패를 고구려 시조 동명왕 지위로 고정하였다. 영조는 이 전각에 숭령전이라는 전호를 내렸으며 대한제국 때엔 각 도에 지내는 제사로 동명능과 숭령전을 지정하였다. 국청 명나라를 공격하기도 한 요동정벌계획에선 관료들이 동명왕의 강토를 운운하는 계승의식도 보였다고 한다. 우리는 동명 고구려 대고구려를 세운 고지몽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항상 부족함을 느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